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루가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흐르는 시간 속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답은 성령님과 함께하는 데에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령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면 가장 무게감 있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죠. 성령님은 내 자아를 내려놓고 기도하며 나아가면 도우시고 힘을 주십니다. 오늘도 그 좋으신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는 마음으로, 초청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면서 매일 묵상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중에 함께 계시는 좋으신 하나님, 믿는 자 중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과 교제 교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연약하기 짝이 없는 우리들이 거룩하신 하늘의 영이신 성령님과 함께하게 되었다는 사실에 감사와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께서 친히 받아주시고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의 각자의 심령에 풍족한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기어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말씀 묵상하기. 바로는 태어난 아기들을 죽이려 했지만 하나님은 위기에 처한 모세를 가족을 통해 살리셨고 갈대상자에 띄워졌을 때에는 바로의 딸을 통해 살리십니다. 언제 어떻게 부서지고 뒤집혀질지 모르는 갈대상자에 아기를 넣어 나일강에 띄운 부모의 마음은 얼마나 더 아팠을까요? 그러나 자신들이 움켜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내려놓을 때 여러 손길을 도구로 섭리하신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 상황, 여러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그 섭리 앞에서 내 생각, 내 방법, 내 고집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갈대상자를 띄우듯 오늘을 주님께 맡기는 사람들은 크고 놀라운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섭리 가운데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적용하기. 갈대상자를 띄운다는 것은 자포자기가 아니라 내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우리 가족과 공동체가 믿음으로 띄울 갈대상자는 무엇인가요? 그것을 주님의 시간과 방법대로 그분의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도록 완전히 내어 맡길 때 훗날 주님께서 섭리하신 흔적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그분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에 말씀을 더 읽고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주께 고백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주의 그늘 아래 살며 주를 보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 선포될 때에 땅과 하늘 진동하리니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부드러운 주의 속삭임 나의 이름을 부르시네. 주의 능력 주의 영광을 보이사 성령을 부으소서. 메마른 곳 거룩해지도록 내가 주를 찾게 하소서. 내 모든 것 주께 드리리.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갈대상자에 아기를 넣어 떠나보내는 부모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기도했을까요? 얼마나 마음 졸였을까요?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을 그러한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맡기고 의지하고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아니하시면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오늘도 내일도 그 마음으로 나아가오니 주께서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가장 선한 은혜의 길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여 가시는 것을 경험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평안으로 이끌어 주시고 안식을 누리며 새 힘 얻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올 때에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음의 내용으로 함께 나눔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지시고 ON마음 매일 묵상의 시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